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월 이십칠일 월요일입니다. 어, 음력으로는 윤 이월 육일이 되겠네요. 갑신일입니다. 그죠? 푸른 원숭이가 나타났네요. 오늘 갑일은 뭡니까? 기토를 좋아하죠. 기묘, 기사, 기미, 기우, 기해, 기축일을 좋아하겠죠. 어, 오늘 태어난 사람들 아주 영리하고요. 아주 센스가 뛰어난 사람들이고 한결 같고, 그죠? 도전의식이 상당히 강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대기만성형이고 의리가 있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원숭이는 쥐띠를 좋아하고 용띠 좋아하고 뱀띠 좋아하죠. 그러나 토끼띠를 싫어하죠. 그죠? 그 다음에 범띠를 싫어하고요. 예, 오늘 태어난 사람 군인, 경찰, 교도관, 그죠? 형사 뭐 이런 거 많죠. 그리고 뭡니까? 건설업이 많고 전기업, 그죠? 숙박업, 임대업 이런 게 상당히 많죠. 예, 오늘은 복권번호 삼자 팔자를 쓰시고 저기 동쪽으로 가시면 되겠죠. 자, 오늘 태어난 건강은 이제 고혈압, 그죠? 당뇨, 통풍, 그죠? 그죠? 위장병이 많습니다. 신경통, 목병, 디스크가 많고요. 협착증이 상당히 많은 그런, 그리고 그리고 신경통이 와서, 그죠? 팔다리 저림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눈병이 상당히 뭐 눈 안질이 나빠지고 탈모가 많이 생기는 그런 일주거든요. 그런 걸 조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삼월 이십칠일 띠별 운세 들어가 볼까요? 음력으로는 윤달 이월 육일입니다. 자, 봅시다. 신자진 수국이죠. 쥐띠 볼까요? 쥐띠 오늘 연나의 남자 운이 있네. 그죠? 그래서 오늘은 연애운이 좋고 결혼이 좋습니다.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다 좋고 수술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 분산, 매매, 우정미래, 건강 다 좋은 하루가 되겠습니다. 소띠 볼까요? 소띠, 소띠 상남자가 나타났네요. 그래서 여인들이 좋은 날입니다. 연애운이 좋고 결혼이 좋습니다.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다 좋죠. 수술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 분산, 매매, 우정미래, 건강 다 좋습니다. 자, 역마살 저죠. 범띠가 나타났네요. 역시 밤마실 나가는 날이네요. 밤에 나가니까 섹시한 여인이 나타나니 남자들이 좋은 날입니다. 연애운이 좋고 결혼이 좋습니다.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다 좋고 사업은 금전이 좋습니다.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 분산, 매매, 우정, 미래, 건강 다 좋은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토끼띠 원진살이죠. 원진살, 그 이별 뒤에 오히려, 그죠? 돈 많은 오빠가 나타났네요. 낮에는 꿀꿀했는데, 그죠? 밤에 다시 밤마실 나가서 풀고 들어오네요. 낮에는 이별수가 있습니다. 그죠? 조심하시고요. 밤마실에서 좋은 남자 만나는 그런 하루가 돼서 기분이 다시 업되겠습니다. 자, 용띠 볼까요? 용띠 생각이 많아, 신자진 수극이죠. 생각이 많아지는 그런 날이네요. 과거, 현재, 미래를 생각하면서 조용히 알찬 소득이 있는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뱀띠 사신합수죠. 역시 그죠? 육합이 들어와서 상남자가 나타나면 돈 많은 잘생긴 남자네요. 어, 연애운이 꼭 좋고 결혼이 좋습니다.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다 좋죠. 수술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 분산, 매매, 우정미래, 건강 좋은 하루가 되겠습니다. 말띠 볼까요? 말띠도 오늘 돈 많은 오빠가 나타났네요. 그죠? 연애운이 좋고 결혼이 좋습니다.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다 좋죠. 수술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 분산, 매매, 우정미래, 건강 좋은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양띠 볼까요? 양띠도 섹시한 여인이 나타났네요. 남자들이 좋은 날입니다. 연애운 좋고 결혼이 좋습니다. 예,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다 좋죠. 수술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우정 미래, 건강 좋은 하루가 되겠습니다. 원숭이띠가 원숭이 날을 맞았네. 그죠? 오늘 좋은 인연이 들어오면 남녀 다 좋은 날이네요. 결혼은 아주 좋습니다. 연애운이 좋고요. 사업은 금전이 좋습니다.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다 좋고 수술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우정 미래, 건강 좋은 하루가 되겠습니다. 닭띠 볼까요? 닭띠도 하하, 이별수가 있네. 약간의 구설수가 있습니다. 사고수가 있으니까 오늘 대중교통 이용하시고 낯선 사람 조심하시고 보이스피싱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개띠 볼까요? 개띠도 연하의 남자운이 있네요. 사업은 좋, 그죠? 연애운이 좋고 결혼이 좋습니다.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이 사원 학업은 다 좋죠. 수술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 분산 매매, 우정 미래, 건강 좋은 하루가 되겠습니다. 돼지띠 볼까요? 돼지띠 오늘 조금 만사가 조금 꼬이는 운이, 그죠? 낯선 사람 조심하시고 보이스피싱 조심하시고, 예, 대중교통 이용하면서 조용한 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월요일 되십시오. 팔봉쌤입니다.